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택민입니다. 오늘 제가 바로 자이언트 상자를 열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일단 파라리나를 갔습니다. 일단 볼러가 떴어요. 볼러가 이렇게 볼러 한 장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볼러가 일단 볼러를 써볼까요? 볼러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프린스를 뺄게요. 자, 카드 요청은 어, 감전으로, 아니, 엘바로 할게요. 자이언트상자! 여기서 전설? 어? 네 장이면 전설 아닌가? 아, 로얄 자이언트 사십이 장, 반사경 좋습니다. 대포 백십구 장, 로켓 사십일 장. 완전 좋죠? 반사경 생겼어요, 이제. 저도. 저 많이 모으기 해도 돼요, 이제. 이제까지 있으니까. 일단 업그레이드 좀 많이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로켓, 제가 지금 좋아하는 로켓. 지금 안, 자꾸 로켓이 안 나왔었지만 벌써 오 렙 찍었죠. 그러면 한 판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투 고고싱. 자, 볼러, 볼러로 일단 한 판 승부 바로 가죠. 와, 십 렙 만났어요. 십 렙. 볼러 손으로 바로 빠졌죠? 야, 잠시만요. 이거 십 렙 어떻게 이기죠? 십 렙 솔직히 너무 센데. 아, 이거. 어, 볼러, 볼러는 처음이라서 일단 쓰는 법을 몰라요. 컷. 일단 요건 베드로 맞고, 볼러를 여, 여기에 일단 소환해볼까요? 와, 폭탄병이 십 레벨이에요. 십 렙. 거의 다 십 렙 같아요. 창고블린 빼고. 아, 이거 이길 수 있을까요? 볼러로? 볼러라 해도 너무 이건 세네요. 일단 볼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볼러, 볼러 주인공이죠. 통나무 빼면 일단, 아, 이걸 막을 게 없어요. 창고블린이.
아, 하필이면 해골 무덤이. 일단 블루 한 대만 때려주면 좋겠어요. 근데 맞았죠? 이러면 이득. 블루가 엄청 세요, 여러분. 블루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블루 대따 세요. 아, 안 돼. 이거, 이거, 이거 너무 아픈데. 저도 어차피 타워 하나는 깼어요. 아, 못 깼나? 아, 못 깼네요. 이거 엄청나게 아쉬운 소식. 통나무 완전 잘못 뺐죠? 그치만 상대방은 창고블린으로 짤짤이 가겠다 이 말이죠. 제가 알아요, 이건. 창고블린으로 짤짤이 들어가겠다 이 말이죠. 대충. 자, 이렇게 되면 블루 앞장서고. 아, 이거 타워 나갔죠? 아, 역시. 아니, 블루 진짜 센데요? 일 레벨이 이백씩 가까워. 이거 대박 아닌가요? 엄청난 소식. 기사까지 역으로 해주고, 이거. 이러면 아무것도 못하죠, 상대방? 아무것도 못하죠? 그러면 이득. 이렇게 바로 없애주고, 얘도 이렇게 바로 없애주는 센스 하면서 감전으로 상대방 놀래키기. 그치만 통하지를 못했죠. 이거 아, 망했다. 여러분, 이거 망했죠? 아, 제발. 짜, 이러면 이득. 이렇게 됐으면 저도 이길 수밖에 없죠. 아이고야, 이거 너무 어렵네요. 이거 인두 해봤자 타워가 안 나가죠, 이건. 아, 아, 어, 이거, 그걸, 이거, 이거, 이거 이기는 각이죠? 십 렙 이기기? 일단, 어, 감전으로, 감전으로 프리딜 넣어주고, 아이고, 아, 이거 질, 질 것 같지만 감전 한 방이면 끝나는데, 아, 이것만 막, 막으면 되는데, 십 렙 이기기 할 수 있는데, 짜, 승리! 와, 십 레벨 이겼어요, 육 레벨. 저가. 역시 볼러. 그러면, 자, 실버 상자를 얻었지만 괜찮습니다.